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역대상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조차도 구원과 축복의 수단으로 바꾸는 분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역대상 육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희의 거한 곳은 사방지경 안에 있으니 그 향리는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핫 자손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저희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들을 주었고. 아멘. 역대상 육 장은 레위 지파의 계보 및 거주 성읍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기업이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레위 지파와 다른 지파들과의 차이점은 다른 모든 지파는 일정한 영역을 기업으로 받아 함께 모여있는 반면 레위 지파는 따로 받은 기업이 없었고 다른 지파로부터 조금씩 성읍을 얻어 이스라엘 전체에 흩어져 살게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그 조상인 레위의 실수로 인하여 저주를 받아 전국에 흩어지는 운명에 처한 것입니다. 레위는 야곱의 셋째 아들로서 본래 어떤 특색도 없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레위는 세겜족의 추장의 아들인 세겜이 자기의 누이 디나를 욕보이자 그의 형 시므온과 함께 세겜족을 학살하는 복수를 자행함으로써 야곱의 가문에 큰 위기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로 인하여 레위는 시므온과 함께 야곱으로부터 그들의 자손이 온 이스라엘에 흩어지리라는 저주를 받았고, 레위 자손들이 이스라엘 전국에 흩어져 살게 된 것은 바로 레위에 대한 야곱의 저주의 성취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 레위 자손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을 때 모세 편에 서서 충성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이후 레위 지파는 야곱의 저주대로 이스라엘에 흩어져 거주하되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복받은 지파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통해 인간의 허물과 실수조차 축복으로 바꾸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레위 지파의 경우는 악조차도 선으로 바꾸고 저주조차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극히 작은 일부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과 인류 역사 전체를 볼 때 하나님의 구원사 모두가 이러한 섭리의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를 잠깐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을 때 이를 심판하시며 동시에 이를 그리스도가 오시는 통로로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이후 야곱의 아들들이 질투와 시기심으로 요셉을 노예로 팔았을 때 하나님은 다시 이를 야곱의 가족을 구원하는 수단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유대인들은 시기와 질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를 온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시는 결정적 방편으로 삼으셨습니다. 따라서 이를 보면 인간의 실수와 허물조차 구원과 축복의 수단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사도 바울의 찬양처럼 실로 인간이 측량하기에는 너무나 깊고 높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허물과 실수조차 축복과 구원의 수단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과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땅을 살아가며 혹 범죄하고 실수했을지라도 겸손과 믿음으로 그 앞에 나아가 회개하기를 주저치 않음으로써 실수를 더 큰 축복의 계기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실수와 허물조차 이렇게 바꾸실진대 하나님을 위한 고난과 충성에는 얼마나 놀라운 상급이 있을지를 생각하며 남은 인생 동안 전심을 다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조차도 구원과 축복의 수단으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회개하여 실수조차도 축복으로 바꾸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질병과 마음의 상처들로 고통하는 심령들을 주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